안녕하세요. 오늘은 After Effects로 사진 슬라이드 영상 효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New composition을 만들어 주시고 1920에 1980, 프레임은 24프레임으로 하고 duration은 5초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진 18가지를 준비해 주세요. 준비해 주시고 저는 이제 첫 번째 사진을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Shift를 누르면서 올리면 정 가운데로 오거든요. 만약에 이것을 모르신다면 Align 통해서 수직 수평을 잡아주시고, 그리고 이 사진을 composition의 크기와 똑같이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Shift를 누르면서 하면 일정하게 커지고요. 이렇게 커지게 만든 다음에 이거를 pre composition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는 Ctrl Shift C고요. 이렇게 누른 다음에 밑에 거 클릭 이렇게 만들어 주신 후, 그리고 여기서 <clears throat> null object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Null object를 만든 다음 이제 밑에 있는 사진과 parents를 시키도록 하고, 이거의 스케일에 이제 keyframe을 준 다음에 여기에 저는 35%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작아졌죠. 그럼 1초 때에는 원래 크기 100프레임 주시고, 그럼 이러한 애니메이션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F9 ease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연스러워졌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이 composition에 똑같이 여기 9개의 사진이 넣어야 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하고 이렇게 이동.
이것도 다시 복사하고 이렇게 이동. 그리고 이거 세 개를 또 복사한 다음에 이거 위로 드래그 한 다음에 위로 이동. 그리고 이것도 복사 후 위로 옮겨주고 아래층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고 이제 여기에는 이 사진 넣지만 옆에 여기 이 부위에 이 composition에 다른 사진을 넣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 이 composition을 더블 클릭해 주세요. 더블 클릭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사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에 올려주고 1번을 삭제하고 다시 돌아오면 뭐야? 이렇게 돼버렸죠. 전부 다 변했죠. 이거는 하나의 composition 복사이기 때문에 똑같이 이렇게 변한 거고요. 왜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예방하냐면 뒤로 하기 한 다음에 컨트롤 Z로 다시 원래 상태로 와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는 위에 composition을 복사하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놓고 싶은 composition에 드래그를 하는데 Alt를 누르면서 드래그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변하거든요. 이렇게 변한 다음에 이걸 삭제하고 여러분이 넣고 싶은 사진을 이렇게 넣도록 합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이 부위만. 이해하셨나요? 똑같은 방법으로 저는 여기에 방금과 똑같은 방법을 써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복사하고 Alt 누르면서 드래그 하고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composition에 들어가서 삭제, 그리고 3번 사진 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짜잔! 그럼 이러한 방식으로 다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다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다 만들고 그 다음 단계는 이 전체 composition을 복사가 아니고 이 키프레임을 0초로 와주세요. 홈키를 누른다면 맨 처음 자리로 돌아오거든요. 홈키 눌러준 다음에 이 전체에 new object를 말고, null object 말고 이 전체 9가지 composition을 복사해 주세요. 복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위에 null object와 parent 시켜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 방금 복사한 것을 옆으로 포지션으로 옮겨주세요. 옆 포지션으로 딱 맞게 이렇게 옮겨준 다음에 여기에 null object, 여기 포지션에 keyframe을 잡아줍니다. 2초에. 그리고 저는 3초로 와서 이거를 옮겨줄게요. 옆으로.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떠한 애니메이션이 생기냐면 바로 이러한 애니메이션이 생깁니다. 그럼 여기서 다시 넘어온 곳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진을 넣으면 되겠죠? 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네, 이렇게 다 바꾸어주고 이제 여기서 이 composition까지 확대하는 애니메이션만 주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냐? 여기서 <clears throat> 스케일에 keyframe을 주고, 자, 1초 뒤로 와서 100%로 keyframe 주면 이렇게 되죠. 이건 왜 그러냐면 null object의 중심이 여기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Layer에 들어가셔서 null object를 하나 더 만들어 줍니다. 만들어 준 다음에 이 1번의 null object를 위에 있는 방금 만든 null object에 parent 시켜주고, 여기 2번 두 번째 null object의 스케일에 keyframe을 주어 1초 뒤로 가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이 정도 주면 이러한 애니메이션이 나옵니다. 다 됐죠? 저는 이제 여기서 ease ease만 주도록 해볼게요. Composition 주고, 그리고 전체 composition에 motion blur를 추가해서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러한 애니메이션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박수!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